자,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쓰리룸 타입 중에 거실, 주방, 오픈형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어, 전면에는요, 중문을 어, 살색 계통이라고 하나요? 네, 이렇게 살구색 계통으로 해서 중문을 시공을 해주셨는데 양개형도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좀 더 더 고급스러운 느낌 연출해 주셨고요. 바닥은요, 이렇게 무늬가 있는 포인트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는데 이쪽으로 앵글 돌려보면요, 바로 어, 주방의 다용도실과 연결되게끔 해서 이동 경로를 되게 동선을 되게 잘 해놓으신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왼쪽으로 보면요, 예, 키 큰 장으로 해서 세 칸 길쭉하게 하이 글로시 처리된 키 큰 장 준비해 드렸고요. 밑에 하부 띄움 시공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매일 신는 신발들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일단 양개형도로 열어보고 내부 들어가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어, 여기는요, 어, 쓰리룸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고요. 앵글 잡아드리면 요런 느낌의, 예, 요런 느낌의 거실과 주방이 시공이 돼 있어요. 정말 넓은 구조로 시공이 돼 있고요. 건축주분께서, 어, 신경을 많이 쓰신 그런 집인 게 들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그런, 어, 집입니다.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면요, 정말 넓게 이렇게 시공이 돼 있죠. 어, 일단 거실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바닥 부분은요, 거실과 주방을 이렇게 대리석 타일로 해서, 어, 시공을 해주셨고요. 어, 폴리싱 처리해 주셔서 깔끔하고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 연출시켜 주셨고요. 이 창은요, 전면창이 이렇게 나 있는데 향 구조는요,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막 햇살이 비치거나 그런 날씨는 아니거든요. 근데 보면 뻥 뚫려 있죠. 예, 여기는요, 어, 향이 남서향 구조이기 때문에 해가 늦게까지 들어오는 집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앵글 잡아 드리고요. 거실과 주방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어, 주방에서 어머님들께서 설거지를 하시면서 티비를 이렇게 시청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충분히 나오고요. 어, 거실 폭을 한번 재봐 드릴게요. 거실 폭은요, 위쪽 폭은요, 충분히 넓은 구조예요. 오천사백십이 나오기 때문에 오 미터가 넘는 그런 거실 벽면을 자랑하기 때문에 티비를 놓으신다고 하시면 중간에다가 이렇게 대형 티비 걸어 놓으시고 티비 시청하시면 되세요. 이쪽은요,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준공을 하기 위해서 환기창을 이렇게 좀, 어, 내셔야 되는 그런, 어, 집이었던 것 같고요. 위쪽에 보면요, 대형, 어, 시스템 에어컨 천정 엘지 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창이 와이드하게 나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 벽면과 저쪽에 주방 부분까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여기도 넉넉하게 나오는 공간이거든요. 예, 사이즈 재봐드리면 사천육백오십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 거고요. 이 공간에서만도 가족분들이 편안하게, 어, 주거 생활을, 거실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그리고 이쪽에다 소파를 놓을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쪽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소파는요, 삼천육백팔십이 나오거든요. 충분히 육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주방 부분 설명을 좀 도와드릴게요. 정말 넓게 나왔거든요. 주방 부분도요, 이 중간에 육 인용 식탁 갖다 놓으셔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 제공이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주방에 이렇게 보시면 장식장 겸 붙박이장 이렇게 해놓으신 집 별로 없잖아요. 상부장, 하부장 편하게 이용하시라고 이렇게, 어, 수납장 준비해 주셨고요. 주방은요, 기역자 동선의 주방 상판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 부분도, 어, 충분히 수납 공간 정말 넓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위쪽에 보면요, 오픈형 수전 있고요. 사각대형 싱크볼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티비를 보신다고 하셔도 충분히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여기도 환기창 크게 나, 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요, 뭔가 이쁜 거 걸어 놓으시라고 조명 아트도 설치를 또 해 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보시면요, 이쪽에 보면 삼구 쿡탑 가스레인지로 이렇게 사 구짜리 준비해 주셨네요. 어, 요즘에도 가스레인지가 편해서 이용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사 구짜리로 린나이 걸로 준비해 주셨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어, 대형 후드 깔끔하게 이렇게 또 준비를 해 주셨어요. 옆쪽으로 보시면 비스코프, 삼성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깔끔하게 무료 옵션으로 드리는 그런 제품이고요. 위에 보시면요, 위에도 또 수납장 또 넉넉하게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 집은요, 동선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들어가는 요 들어가는 폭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거든요. 어, 여닫이 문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도 편안하게 열고 닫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요, 다용도실도 되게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여기는 사 층입니다. 사 층 다용도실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됐고요. 이 라인은 다 똑같이 되어 있겠죠. 예. 그리고 이쪽에 보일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단차를요, 이쪽에도 단차를 주셨고 저쪽에도 단차를 또 주셨어요. 중간에 물 청소하시라고 수전을 중간에 빼드렸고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도 턱받이를 해놨기 때문에 물은 이쪽에서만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쪽에 또 수전도 준비가 됐잖아요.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넉넉하게 올리시면 돼요. 세탁기, 건조기 깔끔하게 올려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쪽 동선은 아까 현관문, 네, 들어왔던 그 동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다른 실내도 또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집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안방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리면요, 안방은 이렇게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양개형으로 문을 준비해 주셨어요. 어, 상당히 실용적으로 문을 준비해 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여기는요, 전 세대 다 안방 부분에 이렇게 루버 셔터를 다 준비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상당히 잘 되는 그런 집이다 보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예, 저쪽으로 앵글 잡아드리면 동간거리도 그렇게, 어, 가깝지가 않은데 이렇게 루버 셔터를 전 세대 다, 어, 해주셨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거실, 어, 안방 폭이요. 좌우 폭은요, 삼천삼백오십, 나쁘지 않고요. 어, 이쪽 지금 루버 셔터 쪽하고 저쪽에 들어오는 출입구 쪽 벽면하고의 거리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오천사백사십이 나와요. 정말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뭐 침대만, 여기는 또 드레스룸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만 놓으셔도 되고요. 공간이 상당히 넓잖아요. 어, 많은 공간들을 여러 가지로 이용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에 보시면요, 예, 시스템 천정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옆쪽으로 또 환기창을 이렇게 또 내주셨어요. 환기 걱정은 없으셔도 될 것 같고요. 별도의 공간에 드레스룸을 또 구성을 해주셨는데, 어, 보시면요, 정말 드레스룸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면 정말 넉넉한 공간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환기창도요, 이렇게 또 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옷들에도, 의류, 의류에도, 의류 제품도, 어, 곰팡이 같은 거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부부욕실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예, 부부욕실은요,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층고가 상당히 높게 돼 있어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 보면요, 예, 힘펠사, 힘펠사의 환기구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선반도 또 준비해 놓으셨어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샤워하는 공간도 상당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일반 메인 욕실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그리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하고요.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어, 앞쪽에 전면에 예, 붙박이장 준비가, 붙박이 수납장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과 세면기, 양변기, 어, 넉넉한 공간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쪽 공간도 샤워 쓰는 공간 넉넉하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설명을 좀 도와드리고요. 집 구조가 사이즈가 정말 넓게 나온 것 같아요. 예, 다른 공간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쪽은요, 예, 여기에 이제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침실 이, 침실 삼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차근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침실 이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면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밑에는요, 예, 화이트 톤에 우드 톤으로 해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좌우 폭은요 삼천백이 나와요. 정말 웬만한 사이즈, 안방 사이즈 정도 나오는 거고요. 요쪽에 보면요, 이렇게 붙박이장을 또 해드렸는데 보통 세 칸 정도 붙박이장을 해주시거든요. 여기는 네 칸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붙박이, 붙박이 수납장에 대한 부분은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붙박이장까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여기는 충분히 뭐 다른 것도 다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삼천육백사십이 나오거든요. 붙박이장을 제외하고도 삼천육백사십이 나와요. 침대, 책상 넉넉하게 다 들어가시니까 이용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중간에 메인 욕실 좀 설명을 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위에 환기구 있고요. 예, 환기창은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요, 이렇게 예, 대형, 대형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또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이니까. 바닥은요, 미끄럼 방지 타일하고 다 줄눈 시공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하고 세면기, 양변기 되어 있고요. 요쪽에는 일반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는데 코너 선반도 준비를 해주셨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침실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세 번째 침실은요, 어, 여기는요 다 층고가 다 높아요. 그래서 정말 집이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데요. 이렇게 앵글 잡아드리고요. 밑에는 예, 우드톤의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일단 창까지 들어가는 폭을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는 삼천오백칠십이 나와요. 제일 작은 방인데 삼천오백칠십이 나오고요. 이쪽에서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는 이천칠백팔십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는 어, 맨 마지막 방인데도 사이즈가 괜찮고요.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간다. 아이방, 어른방, 서재방 다 주, 주셔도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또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형 평수의 빌라고요. 어, 거의 느낌은요, 정말 대형 평수다 이런 느낌을 바로 받는 그런, 어, 신축 현장이고요. 이 집은요, 어, 남서향입니다. 해가 늦게까지 들어오는 그런 집이고 사이즈는 실평수가, 어, 마흔 평이 넘어가요. 예. 이 영상을 보시고요, 이 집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바로 연락을 주세요. 금액도 많이 내리셨어요. 예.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